안녕하십니까, 비컴어밀리어네어입니다. 여러분 혹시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운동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러닝입니다. 심지어 마크 주커버그는 5km를 19분 34초에 달리죠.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거냐면은 100m를 24초에 달리는 속도로 19분 동안 계속 달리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저도 일주일에 두 번 저희 센트럴파크를 뛰는데 약 3.7km를 완주하는데 똑같이 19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주커버그가 얼마나 빠른 건지 직접 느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아직도 제가 갈 길이 멀다라는 것을 이런 기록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사실은 주커버그가 이런 속도로 달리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뤄낸 게 아니라 무려 10년 가까이 러닝메이트의 지도 아래에서 러닝을 계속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얼마나 빠르게 달리고 있느냐가 아니라 바로 자기 객관화가 동반된 꾸준함이 실력이 되는 것이고 또 재능으로서도 발현이 된다는 것이죠. 물론 또 한 가지, 러닝이라는 이 운동이 부자들에게 선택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심폐지구력 강화를 위한 운동이라서가 아니라 매번 정해진 거리를 달리면서 어제의 나보다 단 1초라도 기록을 단축하려는 자신과의 싸움이자 또 그 기록이라는 것은 바로 자기 객관화의 도구로서 사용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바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만드는 삶의 시크릿 소스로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이 단순히 달린다고만 해서 부자들과 같은 삶의 frequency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어떻게 라는 것이죠. 자, 제가 달리기를 하러 밖에 나가잖아요. 그럼 정말 다양한 인간 군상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 재밌는 것은 이들의 행동 양식은 모두 각자의 경험에서 기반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혹시 어떤 유형에 해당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실까요? 첫 번째는 역주행형입니다. 이 사람들은 기본을 무시하는 타입이에요. 올림픽을 보더라도 모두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달리고 있죠. 또 그 이유는 인간의 신체 구조와 관련이 있다는 것도 검색을 해보시면 쉽게 알 수가 있지만 이 사람들은 이런 기본을 그냥 무시합니다. 사업을 한다라고 치면은 준비도 기본기도 없이 일단 저지르고 보는 무계획 창업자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죠. 두 번째는 기행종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만약 이 사람들한테 자신이 달리고 있는 모습을 촬영해서 보여주잖아요. 그럼 깜짝 놀라면서 이건 내가 아니라고 그럽니다. 내가 이럴 리가 없어 라고 하죠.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서는 자기가 이봉주나 황영조처럼 뛰고 있는 줄 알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일할 때도 문제점을 인식하지 못하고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죠. 자, 세 번째는 용궁토끼입니다. 간혹 인터벌이라는 운동을 접하고서 전력 질주를 하고 걷는 것을 반복하는 이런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공원을 달리면서 이렇게 인터벌을 하는 사람은 사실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뛰고 싶으면 뛰고 지치면 걷고를 반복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즉흥적이고 또 감정에 쉽게 휘둘리기 때문에 할 땐 열심히 할지 모르겠지만 싫으면 그냥 안 합니다. 이것은 가난에 찌들어 살았던 20대 때 제가 바로 이런 유형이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는 직선 구간만 반복하는 에너자이저형 인간입니다. 뇌과학자들이 말하기로는 스프린트를 하면은 말초신경부터 심장과 뇌에 이르기까지 강력한 자극을 받게 됨으로 인해서 뇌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만은 스프린트고 뭐고 그냥 직선 구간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체력이 다할 때까지 무한 반복만 하는 이런 유형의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은 열심히 하기는 하는데 요령 없이 죽어라 열심히만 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과가 드러나지 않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특히 회사원 중에 이런 사람들을 쉽게 찾을 수가 있죠. 자, 이제 드디어 진짜 대망의 마지막 유형, 바로 길막형 인간들입니다. 아무런 목표도 없이 그냥 좀비처럼 길을 따라서 걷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심지어는 길막만 하면 다행인데 욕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없을 것 같다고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커플 옆을 뛰어가고 있었는데 그 중에 남자가 저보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더운데 저지랄을 하고 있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언젠가는 어떤 가족이 길막을 하고 가고 있어서 제가 달려오면서 비켜주세요, 감사합니다 하고 지나가니까 아저씨가 지가 피해가야지 누구 보고 비키라 말이야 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이게 바로 여러분이 인생에서 마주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냥 타인을 욕하고 끌어내리고 비난하는 그런 사람들 말이죠. 물론 이런 사람들만이 아니라 달리는 와중에는 수없는 고비가 계속해서 여러분 내면으로부터 찾아옵니다. 처음 1km는 기록을 단축하고 싶은 마음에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고요. 반환점에서는 천천히 달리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힙니다. 또 3분의 2 지점을 통과할 때는 그냥 멈춰서 걸어갈까? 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 때고요. 마지막으로 오르막길을 달려서 내리막에 접어들면은 이제 다 왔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천천히 뛰어도 돼 라는 소리가 머릿속에서 울려 퍼집니다.
하지만 끝까지 달려야만 되죠. 그렇게 골인을 하고 나면은 호흡을 되돌리면서 매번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조금 더 빨리 달릴 수 있었는데 그때 조금만 더 힘을 냈으면 기록을 단축했을 텐데 라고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는 과정도 이것과 똑같더라고요. 계획 없이 대충 무작정 한다라고만 해서 그냥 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계속해서 배워야 되고요. 또 기본기를 다져야 되고 그것들을 지속해야 됩니다. 또 반드시 자기 객관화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어떤 비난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달리다 보면은 언젠가 내 앞에 달리고 있던 그 모든 사람들을 제치면서 가장 빠르게 달리고 있는 여러분 자신을 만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께서는 진심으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럼 오늘부터 당장 달리십시오. 그리고 어제의 나를 뛰어넘는 러닝을 꾸준히 해 나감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정신을 부자의 frequency에 맞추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냥 달리기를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곳에는 미래의 성공을 거둔 여러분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 꾸준함이 바로 모든 재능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저는 비컴어밀리어네어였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성공할 운명입니다.